이게 쑥갓인데 쑥갓이 더 이상 못 버티고 다 꼬꾸라져 버렸네요. 오늘 아침에 워낙 추우니까 어제 아침에 오늘 아침 어제, 어제 아침에 영하 구 점 칠 도, 저희 농장에 영하 십 도. 여기 이방, 예, 본래는 씀바귀를 심었던 곳인데 이파리가 커지다 보니까 이 민들레로 변했는지 도통 알 수가 없네요. 내년 이제 봄에 꽃필 적어 봐야겠어요. 민들레 꽃이 되나 씀바귀 꽃이 되나. 내년 봄에 오월, 사월 말 오월 달 되면 꽃 피거든요. 얘네들은 그때 봐야 알겠습니다. 예. 이쪽이 민들레인데, 예. 여기까지는 씀바귀거든요. 저기서 여기까지. 여기는 민들레를 뿌렸어요. 이 집사람이 냉이 캐느라고 민들레도 싹 캐서 죽여버렸네요. 이게 민들레 이파리인데, 예, 옆에가 바로 있으니까 비교가 되죠? 이 민들레, 씀바귀, 다 민들레요. 원래 심을 때는 여기는 씀바귀, 이쪽에는 민들레 그랬었던 건데, 그리고 여기서부터 냉이를 심었어요. 이제 냉이가 여기에도 하나씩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걸 저 집사람이 캐느라, 근데 민들레가, 민들레 캐서 다 내버렸네. 그것도 말라 죽었어요. 이게 마늘밭인데요. 이게 눈 오기 전에 눈폭풍이 불어서 이게 다 거쳤었거든요. 이걸 세우느라 애먹었어요. 바람은 세게 불고. 아이고, 다시 세워놨는데 이제 눈이 소복하니 쌓이니까 안 거치고 있네요. 부직포가 좁아서 넓이가 좁아가지고 이거 안 덮였어요. 한 줄이. 이게 마늘인데 이렇게 얼어, 얼어버린대요. 그냥 완전히 동태가 되도록 얼어버렸어요. 이쪽에는 양파 심은 밭인데 양파밭도 일부 거쳤었거든요. 그래서 핀을 더 촘촘 꼽았어요. 근데 안 거쳤구만요.
핀을 촘촘 꼽아야지. 핀이 이거거든요. 이걸 이렇게 꼽아요. 이걸. 예. 한 삼 미터 간격으로 꼽았어요. 이거는 항암배추 심었던 자리인데 황금배추하고 이 못난이들 안 따가고 놔둔 게 완전 동체되었어요. <laughs> 아이고, 꿈쩍도 않네. 아직도 일부 눈이 덜 녹았네요, 여기. 예. 저게 시, 시금치 심은 하우스인데 눈이 좀 일부 덜 녹았어요. 예. 여기는 무수 심었던 곳인데 이 가지난 것은 안 주워갖구만요. 동네 아주머니들 보고 갖다 잡수라고 했는데 배추랑 무랑 예, 나눔해 드렸는데 예, 좋은 것만 뽑아가고 나쁜 건 다 버렸네요. 예. 이거 보세요. 이 무수 아직도 남아가지고, 아이고, 아이, 아, 이렇게 얼어버렸어요. 어, 이렇게 큰 것도 안 가져갔네. 응? 이렇게 큰 것도 안 가져갔어요. 아이고, 다 뽑아가라고 했더니 뽑아가다 말았어요. 이번에 이게 또 엄청 큰, <laughs> 아마 일 점 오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는 나갈 것 같은데, 이런 것은, 이런 것은 이 킬로그램 넘어요. 이렇게 커버렸어요. 어이구, 응, 끊어져 버렸어요. 발로 차니까 뚝 끊어져 버리네요. 완전 동태, 동태가 됐어요. 이게 담배 상추인데, 담배 상추도 이제 뜯다가 안 뜯어 먹으니까 이렇게 됐는데, 어이, 근데 얘, 얘네들 상당히 독하네요. 어, 이파리가 있으면 여지까지 살아있었어요. 어, 그, 이제, 어제 오늘 아침에 다 죽었네요. 영하 십 도가 내려가니까 죽었네요, 이제. 완전 동태되었으니까 얘는 죽은 거예요.